대추님은 이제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이병이에요. 아, 멍이님 벌써 삼 병이 됐네요. 응. 참 시대가 빠릅니다. 세월이 빠릅니다. 그렇지만.
이기 때문에, 예.
난 근데 계획 천점, 천점만 치고.
예. 그러면 이제 원사로 넘어가는 거죠. 예. 대추님도 한 큐가 세요. 예. 셀이 일단 셀이 걸리면 무섭게 칩니다. 예.
한 큐는 저보다 세요.
예. 아니, 아, 멍이님보다 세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멍이님도 뭐 터질 때 뭐 팔, 구십 개씩 터지기 때문에. 예. 왜냐면 백 개 놓고는 백 개 이상은 칠 수가 없어요.
어.
그 때문에 맥심이 백, 백 개예요. 그러면 팔, 구십 개 치면 진짜 잘 친 거예요. 다 친 거예요. 다 친 거 그냥. 예. 천 점 놓고 팔, 구십 개 쳤다? 그러면은 다 친 겁니다. 그냥.
그래도 제가 이제 천점 더 고참이기 때문에
그렇죠. 더 고점이죠. 음.
승리를 해야죠.
음, 그렇죠. 승리를 해야죠. 음. 아, 많이 안 온 건 아닌데 많이 오셨는데 또 많이 가셨고, 예. 또 유튜브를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예, 지금 또 약주 한 잔 또 하시고, 즐겨찾기님은 약주 하시면서 지금 주무시러 갔어요. 차에 잠깐.
그래서 나 아까 오이, 성철 형님한테 오이닝의 그 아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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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즐겨찾기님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까 오인인 컷 당하고 이러면서 조금 당구가 안 된다고 약주를 한잔 하시고 조금, 예, 컨디션 회복하고 저녁에 좀, 아, 한번 잘 쳐보겠다고 지금 가셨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 육 이닝을 하게 되면 영상이 남기 때문에.
그렇죠. 육 이닝 컷 하면 영상이 남기 때문에 지금 옆에서 멍이님이 계속 말을 붙이는데 제가 볼 땐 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당구가 안 돼요. 집중이, 당구는 집중 안 하면 말을, 중계만, 중계하는 사람은 그냥 중계하게 냅두고 치는 사람은 옆에서 조용히 그냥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멍이님 계속 떠드는 거 보니까 어, 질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일단 떠들면 안 됩니다. 떠들면 일단 입을 터는 순간 경기력이 안 나와요. 예. 이야, 이거는 기가 막히게 쳤다. 자, 지금 아, 키스미. 두 분 다 이제 발화를 잘 치시기 때문에 일단은 누가 진짜 먼저 공을 모으냐인데, 예.
이 대추님은 시원시원하게 치는 스타일이면서 조금 신중하게 치는 스타일이고, 멍이님은 약간 기술을 많이 쓰면서 좀 부드럽게 칠 때는 부드럽게 치고 약간 기술을 부리는데, 또 멍이님은 또 반대로 빨리 치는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빨라요, 탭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스타일이 정반대 스타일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 기술이 정반대가 아니고 스타일이 정반대다. 우리 대추님은 좀 신중하게 차분하게 각을 재가면서 치고, 예, 멍이님은 좀 리듬을 타면서 템포를 좀 빨리 갖고 하면서 리듬을 타면서 치는 스타일인데, 요즘에 좀 많이 바뀌었어요. 요즘에는 조금 신중하게 좀 예전보다는 좀 조금 더 신중해지신 것 같아요. 옛날에 겁나, 옛날에 진짜 겁나 빨리 쳤어요. 그냥 큐 그냥 누우면 쳤어요. 예. 자, 과연 저, 이야, 바, 직접 끌어치기. 야, 이거 쉽지 않았는데, 직접 끌어치기. 아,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들어가고.
야, 뒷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예. 아, 멍님 고생 좀 할 것 같아요. 지금 공이 굉장히 어려워요. 아, 야, 이렇게 되면 대추님한테 공을 열어줬어요.
아, 살짝 왼쪽.
이거는 조금, 예, 천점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교적 좀 공을, 예, 맞히기가 좀 쉬운 공이었어요. 어, 지금 키스 나면서, 야, 이렇게 되면은 일단 한타 맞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어, 나 빵이네.
예. 자, 눌러치기. 땅 때리면서 눌러서 횡단 딱 시켜서. 예. 일단 제가 볼 때는 천 점, 아, 칠백 점도 물론 그렇긴 한데, 예, 뭐 오백 점도 그렇고, 자, 한 오백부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오백 점부터는 이 유튜브를 출연하기 전에 몸을 풀고 들어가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장타가 안 나옵니다. 예. 그래도 어느 정도 풀고 들어가야 이 공에 대한 이 감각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쉬운데, 예. 아까 홍성철 님도 첫 게임에는 좀 잘 못 쳤어요. 그리고 멍이님이 워낙 잘 쳤기 때문에, 예, 조금 기를 못 피고 졌는데, 우리 즐겨찾기님하고 치면서 또 몸이 풀려가지고, 예, 또 오 이닝 컷을 최초로 했습니다. 최초로 오백 이하에서 오 이닝 컷 한 거는 영상에서 처음이에요. 예. 팔 이닝 컷은 몇 번 있었는데 오 이닝 컷 한 거는 홍성철 님이 처음이에요. 예. 저희가 유튜브 생긴 지가 지금 삼 년이 넘었죠. 그런데 오이니 컷 한 거는 우리 홍성철 님이 최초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오백 이하 중에. 예. 예, 정말 잘 친 거예요. 예. 그만큼 이제 오이니 컷 하는 게 쉽지가 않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제는 저희도 아마, 예, 많이 이제 우리, 예, 회원분들이 많이 연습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오백 점 이하 분들이, 물론 오백 점 이하라고 해봐야 뭐 저희는 삼백 점이 없기 때문에 오백, 사백 치시는 분들이 아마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계속, 예. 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예. 자, 멍이님 차례. 자, 십오 대 빵으로, 예, 대추님이, 아, 앞서가고 있어요. 두 분 다 아이디가 귀엽죠? 멍이, 대추. 예, 예. 두 분 다 아이디가 굉장히, 아이디라고 하긴 그렇고, 예, 닉네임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예. 자, 부드럽게. 예. 멍이님은 이제 이 포지션 플레이를 갖고 가는 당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힘 조절하면서 포지션 플레이를 갖고 가는 이런 류의 공 컨트롤을 아마 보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예. 약간 마이너스 회전 쓴 것 같아요. 예. 자, 공이 빠지면 좋고 안 빠지면, 아, 빠졌네요. 야, 여기가 이제 문제입니다. 자, 어떤 선택을 하실지. 자, 자, 이거는 복합 횡단일까요? 부드럽게일까요? 부드럽게 원코로, 예, 쳤어요. 음. 맞았습니다. 자, 우리 까치님께서 멍이님 화이팅 하시라고, 예. 자, 응원을 해주시네요. 자, 이건 이제, 아유, 아니, 나쁘지 않네요. 예. 이런, 이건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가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 예. 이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공이 아니기 때문에, 예, 약간 키스가 있긴 했는데, 아, 조금 아쉽네요. 예. 키스가 안 났으면 모였을 텐데, 뭐 방법이 없죠. 뭐 다시 모아야 됩니다. 자, 오, 뒤로 봤어요? 우와, 저런 공은 진짜 어려운 공인데 굉장히 정확하네요. 예. 자, 이거는 이제 원코로 볼지 투코로 볼지가 중요합니다. 지금 투코로 보신 것 같아요. 약간의 회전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 투코로 보셨어요. 예. 지금 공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건 밀면서 투코로 본 겁니다. 그래야 일적구가 올라오면서 포지션 플레이가 나와요. 안 그러면 포지션 플레이가 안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끄집어내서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야, 죽여치기가 진짜 일품입니다. 일품. 저 먼 거리에서 힘 조절을 하면서 저렇게 치는 게 보기에 쉬워 보이지만 막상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예. 자, 지금도 약간의 기술이 들어갔죠. 밀면서 치는 타법. 예. 예, 예. 이번에도 옆으로 약간 밀면서 일 적구, 이 적구에 모이는 방향을 정확하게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자, 땅 때리겠죠. 땅. 그렇죠. 자, 코너로 모이면, 야, 요렇게 되면 이제 장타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예. 옛날에 여러분들 코리아 당구왕 보셨죠? 예. 물론 뭐 코-, 지금 뭐 얘기는 좀 옛날 얘기지만, 이 코리아 당구왕 보면은 다 선수들이 공을 코너에다 모으잖아요. 예, 예. 코너에서 모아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을 코너에다 모으는 거예요. 아니면 단쿠션에다가 모으는 거죠. 예, 예.
십육,
자, 좋아요.
십칠,
자, 여기서 다득점 나올 것 같아요. 자, 감아 마세이 살짝 감아주는 거죠, 저렇게.
십팔,
자, 공 빼주기.
십구,
야, 이거 한 큐 다, 한 큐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야, 조금 약했어요.
이십,
자, 투코. 그냥 분리각으로만 치죠, 분리각으로만.
이십일,
자, 다시 한번 투코. 아, 원코네요, 이번에. 오! 맞았네요. 오, 안 들어간 줄 알았어요. 여기가 이제 약간 테이블이 흐르기 때문에 너무 천천히 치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찍어치기. 이야, 찍어치기 역시 잘해요.
이십삼,
찍어치기 잘해요. 자, 다시 원코. 오, 자, 끌어치기 모양 나오나요? 아우, 좋아요.
이십사,
아, 이거는 직접 끌어도 되고 원코로 끌어도 되고. 야, 직접 끌었네요, 직접.
이십오,
자, 부드럽게 공 밀면서, 자, 이제는 다시 원코. 오, 너무 얇았다. 오, 잘못, 지금은 공이 잘렸어요. 예, 큐가 부드럽게 쭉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중간에 잘리면서, 아, 너무 얇게 맞았어. 자, 과연 요번 우리 대추님 선택은, 음, 그냥 이거는 뭐 원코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무난하게 원코로 치실 것 같아요. 음. 아, 임팩트를 좀 실은 거 보니까 일적구를 끌어올리면서 원코. 예. 아, 굉장히 잘 쳤어요. 자, 요번에 선택은 뭘까요? 저는 이제 이것만 봤을 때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 붙이기인가? 음. 아, 약간 밀면서 붙이기네요. 밀면서 살짝 붙이기. 아, 각을 만드셨구나. 각을 만드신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밀면서 붙이기 하실 것 같아요. 부드럽게, 그렇죠. 음. 밀면서 붙이기. 멍이님 사 이닝 컷 나오네요. 지금 짱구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멍이님 지금 오 이닝인데? 예. 자, 땅 때려서 다시 코너로 끌고 가죠. 예. 음. 일단 코너에서 모아서, 예, 뭐를 아마 이제 대추님 같은 경우는 세리를 많이 치시기 때문에 아마 세리를 만들려고 많이 하시지 않을까, 예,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세리를 잘 치시기 때문에. 자, 지금도 세리를 좀 만들려고 하신 것 같아요. 예. 조금 각이 덜 밀렸어요. 예. 자, 부드럽게 원코. 야, 회전이 너무, 아, 너무, 너무 아꼈어요. 너무 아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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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좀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멍이님한테 찬스가 왔어요. 자, 이 오 이닝 이십 대 이십육. 예. 이 고점자들 경기 같은 경우는, 예, 이 모아치기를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모았을 때 실수하면 공이 가려 있던가 아니면 모여 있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coughs> 물론 찢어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예. 자, 공배지. 어, 자, 아, 부드럽게 끌어치기를 치면서 일단은 흰공 쪽에 가도 어차피 키스가 나기 때문에, 예, 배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예, 흰공을 피해서 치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흰공을 쫓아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건 뭐 공배치에 따라 좀 틀리겠죠. 예.
오, 다이렉트로. 음.
육,
야, 이거 어떻게 칠까요? 이거, 음. 그렇죠. 일적구를 일단은 흰 공에 두께를 실어서 밀었습니다.
칠,
예. 자, 즐겨찾기님 오셨어요. 자, 즐겨찾기님.
팔,
어, 약간 엇각 맛이 치십니다. 약간의 엇각, 약간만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구,
어? 오셨어요, 형님? 오셨어요? 아이고, 몇 년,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어?
십,
어? 아, 뭐, 얼굴 잊어버리겠어요. 응.
이거 봐라. 서원이가 지금 저 일이 끝났잖아.
아, 그래요?
십일,
그래갖고 지금 이 주 내내 나오는데, 씨. 안 갈 수도 없고 간다 갔다.
자, 일단 코너에 모았습니다.
십이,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장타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일단 코너에 모였기 때문에 아마 멍이님도 뭐 세리에 의존해서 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예. 세리를 만들 수 있는 찬스가 오면 세리를 만들 거예요.
십삼,
예. 일단은 세리는 대충 뭐 대충 톡톡톡 쳐도 뭐 한 이십 개 정도만 몰아도 금방 칠 수 있기 때문에, 예.
십사,
이 사구에서는 강력한 무기인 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죠. 예.
십오,
자, 그러니까 이제 마세이가 자유자재로 되면 이런 공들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런 게 잘 돼요. 그래서 이 세리 만들기가 좀 더 쉬워요.
십육,
예. 마세이를 잘하는 사람들은 세리를 잘 만듭니다. 예. 저 벌써 세리 됐잖아요.
십칠,
예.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두툼하게 이제 끌고 올라가면 세리가 되는 거예요.
십팔,
두툼하게 약간 톡 쳐서 끌어, 끌어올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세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세리가 시작인 거예요.
십구,
자, 붙여도 되고 끌어도 되고 뭐, 아, 지금, 어, 지금 멍이님은 보크식 세리를 지금 약간 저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 뭐 유럽 보크라인 치는 선수들이 많이 치는 세리 형태로 많이 끌고 갔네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자, 다시 키스 나면 또 세리가 되는 거예요. 야, 살렸어요, 살렸어요.
이십삼,
이거는 완벽한 세리. 예, 사십오 도 완벽한 세리.
이십사,
자, 하나가 레일에 붙어 있으면서 끌고 가는 세리를 우리가 이제 아메리칸 세리라고 하죠.
이십오,
예, 완벽한 세리가 됐습니다.
이십육,
예.
이십칠, 이십팔,
야, 이거 뭐, 뭐 요즘에 세리가 돼요.
이십구,
옛날에는 세리가 안 됐는데 돼요. 예. 세리가 되면서, 예.
삼십,
멍이님이 이 근접 톡샷을 잘 못했어요, 옛날에는.
삼십일,
겁나가지고.
삼십이,
근데 요즘에는 연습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어, 워낙 연습 안 하는 분이라, 예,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떻게든 세리가 됩니다.
삼십삼, 삼십사,
그게 신기해요. <laughs> 연습을 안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삼십오,
웃어 죄송합니다. 연습을 안 했는데 세리 되는 게 너무 신기해요.
삼십육,
자, 턴. 아, 턴, 아, 요번에 턴 하겠네요.
삼십칠,
예.
삼십팔,
야, 일단은 턴 했어요. 자, 붙이기.
삼십구,
자, 빼주기 할 것 같아요. 아, 다시 붙이기 하네요.
사십,
아, 세리를 깨지 않겠다. 조금, 조금 더 끌고 가서 빼겠다. 예.
사십일,
떡. 음.
사십이,
자, 사십이 점. 자, 하이 런 나오고 있어요. 자, 사십이 점. 톡. 아, 아싸리 반대쪽 코너로, 반대쪽으로 다시 이제, 어, 사냥몰이라고 하죠.
사십삼,
예, 공몰이라는, 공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사,
아, 지금 이적구가 지금 생각하는 대로 안 맞았어요. 저 밑, 이, 에, 지금 노란 공이 상위 포지션을 갖고 와야 되는데 내려가는 바람에 포지션이 깨졌어요. 그 포지션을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예. 여기서도 밀면서 투코를 치죠. 밀면서 투코를 쳐야 일적구가 올라오기 때문에 밀면서 조금 어렵게 만들었어요.
턴,
야, 이거 육 이닝 컷 잘하면 하겠는데요? 오 이닝밖에 안 됐어요. 이제, 어, 이제 육 이닝이네요. 확실히 멍이님이 많이 올라갔어요. 음, 잘 치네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여-, 우승 후보 영순이라고 말을 하는 게, 아, 멍이님이 이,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코리안 특급 태산이 맞는데요. 태산은 뭡니까? 에? 태산처럼 높다. 태산이 높다 한들 하늘 아래 매일오다. 뭐 그 태산을 말씀하신 건가요? 야, 저거를, 이야, 저거는 모아치기를 시도하신 거예요, 지금. 저 어려운 각도에서도 모아치기를 시도하시네요.
턴,
야, 아이고, 아쉽습니다. 지금 뭐였으면은, 지금 대추님이 멍이님한테 지금 공을, 자, 공인, 공, 멍이님이 공을 만들어 치는 게 아니고 만들어 줬어요, 대추님이. 예. 그 공짜예요, 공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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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쿠폰을 받았기 때문에, 자, 이거 육 이닝입니다.
일,
육 이닝 컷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삼십 개만 치면 육 이닝 컷 할 수 있어요. 예.
나 그 아까 그, 그 같이 밥 먹은 친구는 그 얼마 치는 칠백 쳐요? 오백?
이,
그 아까 연습하는 사람
멍이님 초고신드, 어.
아, 이름의 태가 마운틴의 산입니다. 아, 알죠.
삼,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자를 잘못 둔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싹이 있는 사람을 가르쳐서 그래도 보람을 찾아야지.
사,
<laughs>
야, 이거는 지금 공배치 쉽지 않은데.
의형은 진짜
어.
의형은 아주 대한민국 최고야.
자, 원코를 워낙 잘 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앞뒷방을 볼 거예요.
아니, 전 세계에서 최고야.
앞으로 맞은 뒤로 맞게끔. 역시 원코를 정말 잘 칩니다. 예.
오,
원코는, 예, 정말 잘 쳐요.
에이, 제자 바꿔.
어, 지금 몇 시인데 열 시까지.
우리 아, 조금 열심히 되면 충분히 가요.
육,
우리의 호흡,
아, 추.
노입장 깨보지 마라.
어, 이거 잘못하면, 잘못하면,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칠,
지금 너무, 너무 정교하게 치다 보면 키스가 나고 죽을 뻔했어요. 자, 공배치 좋습니다.
한 번도 안 가봐.
땅 때리겠죠. 그렇죠. 땅 때리고, 어우, 키스까지 나주면 더 좋죠. Thank you죠. Thank you.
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빨리 쳐, 빨리.
Thank you.
빨리 내 안
이야, 세리, 세리 비스무리하게 됐어요. 예. 밀면서, 그렇죠.
아, 인천이니까 그 같이도 못
구,
야, 이렇게 되면 진짜 한 큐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번 큐에 끝날 것 같은데. 아이고, 일적구의 힘이 조금 약하면서, 예.
십,
자, 다시, 역, 아, 이거 각이 이쁘게 오는 각이 아니에요.
같이도 못 가지고.
예. 그렇죠. 마세이로 한번 톡 끌어치기 뭐야, 빼던가? 그렇죠. 뺐습니다, 공.
십일,
어. 자, 이번에는 원코로 부드럽게 힘 실어서, 그렇죠. 예, 부드럽게 힘 실어서 각 만들어줬어요.
십이,
자, 흰 공 사이로 지금 각을 보고 계신데, 어, 자, 끌어치기 각을 보고 계신데, 예. 다이렉트인가요? 원코인가요? 다이렉트겠죠? 그렇죠. 다이렉트. 야, 저 뺐어요. 일단 뺐어요. 일단은 흰 공 사이로 뺐어요.
십삼,
조금 약하긴 했는데 뺐어요. 자, 키스샷 좀.
거기 부평에 이막동이라는 게 있지.
야, 이거 육 이닝 컷 하나요?
십사,
이거 지금 육 이닝이기 때문에.
아파트
야, 이건 멍이님 또 육 이닝 컷 하나요?
개나리 아파트. 그 재개발 안 됐지. 십 년 됐는데.
이야, 이 너무 좋습니다.
십오,
공배치가 더 이상 좋을 수가 없어요. 예. 이거는 거의 다 쳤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공배치가 좋아요. 예. 예.
그때는
거의 뭐 준세리이기 때문에 거의 세리를 만들 수 있는 세리 배치이기 때문에.
십육,
팔십육 년도거든.
예.
팔십육 년.
십칠,
야, 이거는 과연, 자, 살짝 붙이기. 오, 극도의 힘 조절.
십팔,
네. 다시 한번 붙이기 들어가겠죠. 그렇죠.
십구,
자, 근데 아마 살짝 톡 쳐서 턴을 할 거예요. 그렇죠. 저렇게. 저렇게 해서 이제 정세리를 만들 수도 있고 역세리를 만들 수도.
이십,
이거는 제가 볼 때 마세이로 살, 아, 보이네요. 이, 이 정세리예요, 정세리. 자,
이십일,
살짝 톡 쳐, 톡 쳐주면 이제, 그렇죠. 예.
이십이,
자, 팔 점. 사실 뭐 세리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십삼,
뭐 백 개 놓고 칠 때는 뭐 세리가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이에요. 예. 한, 뭐 세리 없이도 백 개씩 다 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십사,
야, 이거 지금 구십사 점. 자, 약간 눌러치기. 그렇죠.
이십오,
자, 요번에 이제 다시 끌어치기로 이제 저쪽 반대편으로 모으실 것 같아요. 응. 야, 이거 자, 힘 조절이 어떠나요?
이십육,
힘 조절이 중요해요. 힘 조절이. 올라가려면 아싸리 올라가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비켜치기가 되기 때문에 다시 모을 수가 있어요. 예. 살포시 밀면서 회전만 살려주면 꼭 반대쪽 코너에서 모이기 때문에.
이십칠,
예. 자, 삼 점 남았어요. 삼 점. 야, 고비가 오나요? 붙으면, 자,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자, 아, 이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 공이 붙어 있으면 어려운데 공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예. 자, 이 점.
이십팔,
예. 야, 역시 멍, 명불허전, 명불허전이 아니고 멍불허전입니다. 멍불허전. 예. 자, 돛대.
이십구,
명불허전이 아니고 멍불허전입니다. 자, 정확하게 단어를 자, 인지하고 자, 쓰세요. 아, 쿠션까지 만들었어요, 일단.
삼십.
자, 짧게 볼 건지 길게 볼 건지, 자, 키스를 어떻게 뺄 건지, 자, 바로 그냥 쳐버리네요, 짧게. 이게, 아, 이거.